석불은 무슨 원력과 기다림으로 이 골짜기에 오셔서 긴긴 와선 삼매에 들어 그 누구의 일으킴을 기다리고 계신가?
부처님 바로 모시기 기도 입재는 한국 불교의 역량을 총결집하는 것이며 사회와 역사와 함께 하겠다는 다짐입니다. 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것은 부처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며 불제자로서 더 이상 부끄럽지 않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총무원장 스님 모시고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기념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열암곡 부처님께서 세워지는 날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발전과 중생의 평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부처님을 일으켜 세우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사부대중이 너나 없이 동참하여 신심 깊은 원력으로 우리 미래의 불교를 세운다는 역사적 사명감과 일체 중생의 이고등락을 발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경주 인근의 교구 본사들이 뜻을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구장 스님들과 지혜를 모아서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동안 천년이 넘는 긴 세월을 세상과 마주하지 못하고 인도의 세월을 견뎌오신 이곳 열암곡 마애부처님을 바로 모셔서 한국 불교의 중흥과 대한민국의 국운융창의 새로운 천년을 세울 수 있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불교도 인도에서 만들어졌지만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에 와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꽃을 피웠습니다. 여기 신라 땅은 불국 정토입니다. 그래서 삼국 통일을 했습니다.
삼국 통일을 하는 큰 위협을 달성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서울입니다. 서라벌입니다. 서라벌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서라벌에 기적이 다시 일어나는 그날을 진우 총무원장께서 시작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러한 마애 부처님을 바로 세우는 노력은 종교적 신념을 떠나 문화강국 대한민국의 얼굴을 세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천년 넘게 그 모습을 유지하고 계시는 마애 부처님이 조속한 시일 내에 본래의 모습을 찾는다면 이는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일이며 경주 국립공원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일일 것입니다.
오랫동안 넘어진 채 방치되었던 열암곡 마애 부처님을 바로 모시겠습니다. 마애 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일은 나를 새롭게 일으켜 세우는 것이며 우리 모두의 본성을 회복하는 성스러운 불사입니다.